다음 좌석 개수가 92다. 원래 아, 뭔가 이상하다. 그냥 안 끊고 갈게요. 그래서 일곱 번째 줄 4개씩 한 줄에 4자리씩 이렇게 있네. 왼쪽 창가 뒤에서부터 일곱 번째 줄? 여기 구하라는 건가? 여기 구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요 라인만 등차 수열로 생각한다는 거야. 요 라인의 좌석을 왼쪽 창가 여기 이 좌석들을 AN이라고 한다면, 그러니까 AN은 1, 5, 9 이런 식으로 가겠지. 그럼 공차가 얼마야? 4야. 그러니까 4n 이렇게 시작하라고. 그리고 뭐 플러스 k라고 하든가. 4n 플러스 k라고 하고 첫 번째 항이 뭐가 나와야 돼? 첫 번째 항이 1이 나오기 위한 k는 대입해 여기다가 1을. 그럼 4 플러스 k잖아. 그럼 k가 마이너스 3이다. 아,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지. 일반항 찾았으니까 뒤에서부터 일곱 번째 줄? 그럼 봐봐. 여기서도 얘가 A1이야. 얘가 A2야. 그럼 얘가 89가 몇 번째일까라는 거야. 그럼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. 4n-3이 89가 나오기 위하면은 4n은 92가 돼야 돼서 n은 23이야. 아, 23번째까지 있다라는 거지. 23번째까지. 그럼 뒤에서부터 일곱 번째는 여기에서 6을 빼면 되지. 얘가 뒤에서부터 첫 번째거든. 그래서 이 자리는 A17이 돼요. 뒤에서부터 일곱 번째라고 7 빼면 안 돼. 6을 빼야 돼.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돼요. 그래서 A17을 구하는 거다. 그럼 A17은 어떻게 구해? 여기다 17 더 대입하면 되지. 68 빼기 3이니까 65번이었다 라는 거죠.